당뇨에 좋은 음식 탑 파이브. 혈당 걱정 줄이는 식단 꿀팁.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수비결티비입니다. 요즘 당뇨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당뇨는 식습관만 잘 바꿔도 생활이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에 좋은 음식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 혈당 걱정 줄이고 식탁도 풍성해질 수 있는 꿀정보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오 위 귀리 오트밀. 귀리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릴 만큼 혈당 조절에 효과적인 곡물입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포도당 흡수를 천천히 하게 해줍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줘요. 먹는 법. 물에 불려 오트밀 죽과 두유, 요거트에 견과류나 꿀 살짝 넣어 간식으로 드시면 맛도 좋아요. 사 위 생선, 고등어, 연어. 고기보다 생선이 좋습니다. 특히 고등어와 연어는 꼭 기억하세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 혈당 조절, 혈관 보호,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조리법. 고등어는 찜 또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연어는 샐러드, 구이, 오븐 요리가 좋고요. 주의하실 점은 간은 약하게, 소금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삼 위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천연 인슐린 식품입니다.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혈당 조절과 항산화 효과가 있어 좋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에 좋습니다. 먹는 법. 데쳐서 쌈장 또는 무쳐 먹는 걸 추천드릴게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조리하면 비타민 파괴가 적습니다. 이 위 콩류 검은 콩, 병아리콩. 콩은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해 당뇨에 최고입니다. 특히 검은 콩, 병아리콩 강추입니다. 혈당지수 지아이가 낮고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변비 예방까지. 기가 막히죠? 먹는 법. 밥에 섞어 먹거나 삶아서 간식으로 먹어도 좋아요. 병아리콩 샐러드 오월 수프 추천드립니다. 팁을 드리자면 미리 불려 냉동 보관하면 편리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증가가 되니 유의하세요. 일 위 삶은 고구마. 감자 대신 고구마. 삶은 고구마는 당뇨에 좋습니다. 천천히 소화되는 탄수화물이고요. 포만감 높고 인슐린 저항성 낮춰줍니다. 먹는 법. 껍질째 삶아서 섭취하면 좋습니다. 샐러드나 간단한 한 끼 대용으로도 오케이. 주의하실 점은 고구마 마탕 등 튀긴 음식은 피하기. 보너스! 피해야 할 음식. 첫 번째, 흰쌀밥 혈당지수 높아요. 잡곡밥으로 대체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 과일 주스는 당분으로 농축되어 비추천드립니다. 생과일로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당뇨에 좋은 음식 탑 파이브 잘 보셨나요? 식탁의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음식이나 주제 알려주세요. 장수비결티비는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응원합니다.